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때 크렘린은 자신들의 공격에 대가가 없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탱크가 진격하고 전투기가 날아오르며 러시아는 블라디미르 푸틴이 원하던 모든 것을 얻는 영광스러운 특별 군사작전으로 우크라이나를 전복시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고 푸틴은 우크라이나에서 미미한 성과를 위해 자국 군인의 피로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병력 손실이 얼마나 충격적인지 공개했습니다. 매달 푸틴 군대가 피를 흘리며 그 칼을 쥐고 있는 건 우크라이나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유엔엠은 우크라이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가 네덜란드 의회에서 연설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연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 연설의 큰 부분을 차지했으며 러시아 군대가 놀라운 속도로 병력을 잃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푸틴은 힘과 돈만 믿고 사람은 믿지 않습니다. 그는 매달 전선에서 약 삼만 명의 병사 목숨을 소비합니다. 부상자가 아니라 매달 삼만 명이 사망하는 것입니다. 젤렌스키가 네덜란드 의회에서 말했습니다. 한 달에 러시아인 이만 오천 명, 또 다른 달엔 삼만 일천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사망자들은 드론 영상으로 확인했습니다. 만약 이 숫자들이 정확하다면 러시아는 연간 약 삼십육만 명의 병력을 잃고 있는 셈입니다. 이들은 회복해서 다시 우크라이나로 돌아갈 수 있는 부상병들이 아닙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매달 약 삼만 명이 사망하는 인력 손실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소모전은 푸틴 정권도 영원히 감당 못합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시월 러시아군 사망자가 이만 오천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소식은 모두 십일월 칠일 유나이티드 이십사 미디어에서 보도됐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의 시월 사망자 수에 대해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가 카메라에 찍히지 않은 추가 사망자 이천 삼천 명을 더 잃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 매체는 이번 사망자 수가 푸틴 침공 이후 러시아 월별 병력 손실 중 최대라고 전했습니다. 또 젤렌스키 대통령 말처럼 러시아가 다른 달에 삼만 일천 명을 잃었다면 이미 그 기록이 깨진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시월 이후 한 달만 집계해 젤렌스키 대통령이 러시아가 십일월에 삼만 일천 명을 잃었다고 밝힌 셈입니다. 그 수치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된 것은 아니지만 만약 그 결론이 사실이라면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소모전 전략이 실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힘들어졌고 우크라이나의 러시아군 사상자 증가 인센티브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러시아의 소모전 방식과 그것이 푸틴과 그의 리더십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지 다시 다루겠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군 사망자 확인을 늘린 이 인센티브 프로그램은 우크라이나 전술의 흥미로운 진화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젤렌스키가 러시아군 사망자 이만 오천 명을 확인한 십일월 칠일 여러 매체에서 우크라이나가 드론 전쟁 전략을 일부 게임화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참고로 게임화란 일반적으로 비디오 게임에서 사용되는 개념을 전통적으로 게임과 관련 없는 과정에 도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온라인 leaderboard에서 점수를 모아 상품으로 교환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씨비씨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가 드론 전쟁에 도입한 것은 바로 이런 방식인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브레이브 원이라는 마켓을 만들어 드론으로 적을 사살한 병사들에게 보상을 주는 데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마켓플레이스 가입 우크라이나 병사들은 드론으로 적 격추 시마다 포인트를 받습니다. 씨비씨에 따르면 병사 제거 시 열두 포인트 드론으로 탱크 파괴 시 약 사십 포인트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포인트들은 브레이브 원 마켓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곳에서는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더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 있도록 다양한 방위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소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우크라이나 드론 부대 사백 개가 이 프로그램에서 포인트를 두고 경쟁 중입니다. 우크라이나 디지털 전환부 장관 미하일로 페도로프는 이 시스템에 대해 뉴욕타임즈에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적을 막는 데 도움이 되며 우리 군인들에게 동기를 준다면 기꺼이 지원하겠습니다. 군인 생명을 점수로 환산하는 시스템의 도덕성에는 논란이 있지만 그 영향력은 분명합니다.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가 매달 약 삼만 명의 러시아군을 사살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러시아가 침공한 영토를 우크라이나가 계속해서 방어하는 데 있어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군 소모를 위해 점점 더 기발한 방법을 내놓고 있다. 푸틴 군대의 대규모 사망 원인은 훨씬 더 단순합니다. 푸틴은 병사들의 생명에 관심이 없으며 젤렌스키도 영상 초반 발언에서 이를 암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네덜란드 의회 연설에서 이를 노골적으로 밝혔습니다. 러시아의 공격은 늘 잔혹하지만 푸틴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젤렌스키는 러시아인들이 사망자 수는 무시하지만 달러와 유로 손실은 계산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푸틴은 자신의 손에 피가 묻은 수천 명의 러시아인 사망자들을 인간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른 군사 장비와 마찬가지로 소모해야 할 자원일 뿐입니다. 그리고 젤렌스키가 러시아인의 사망자 수를 공개하기 일 년 전부터 이미 젤렌스키만 그런 생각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벨사트 뉴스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소모품 인간들의 전쟁이라 부르며 왜 많은 러시아인들이 푸틴을 위해 우크라이나에서 죽으려 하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 매체는 그 이유 중 일부가 우크라이나에 들어가기 위해 계약을 맺는 많은 사람들이 러시아의 수많은 빈곤 지역 출신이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대도시가 받는 지원과 투자를 누리지 못하는 지역에서 소수민족들은 막대한 급여를 약속받으며 대거 계약에 동원되었습니다. 하지만 벨사트가 이등 인적 자원이라 부르는 이들은 자주 전선에 보내져 죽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크게 달라진 것은 없으며 이 모든 것은 의도된 결과입니다. 러시아의 전쟁 방식은 대개 소모전이었으며 러시아의 군사 교리는 상대방보다 더 오래 버틸 수 있다는 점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그 교리가 푸틴의 생명 경시와 결합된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젤렌스키도 이를 지적합니다. 알렉산드르 보로다이 역시 평범한 러시아인이 아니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 국가두마 의원입니다. 그는 한때 푸틴이 도네츠크 인민공화국의 꼭두각시 지도자로 임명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는 푸틴이 우크라이나로 보내는 사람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합니다. 군인들은 고기처럼 팔려나갑니다. 양복을 입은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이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큰 가치를 지니지 않습니다. 그들이 주로 나이가 많고 사회에서 비생산적이기 때문이라고 보로다이가 설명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로 보내는 이들이 고르키가 소모품 인간이라 부른 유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보로다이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여기 자원하는 사람들은 주로 소모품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고 그것이 그들의 주요 특징입니다. 그들이 소모품 인간이라면 전쟁에서 적을 지치게 하는데 쓸 수 있습니다. 보로다이는 해당 발언이 공개될 의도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벨사트에 따르면 이 발언들은 러시아 인터넷에 퍼진 녹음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이 발언들은 푸틴이 러시아 군인을 어떻게 보는지 잘 보여주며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사망자가 많은 이유도 설명합니다. 푸틴에게 러시아 군인은 남편, 아버지, 형제, 심지어 인간도 아닙니다. 그 군인의 죽음은 우크라이나의 드론이나 탄환이 하나 줄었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이런 잔혹함은 러시아 군대의 특징이며 푸틴의 전쟁에 참전한 이들에게 러시아가 보이는 극도의 무관심이나 방조에서 비롯됩니다. 디더블유는 십일월 기사에서 러시아 군대의 잔혹한 문화가 왜 제재 없이 방치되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 잔혹함은 우크라이나 군인과 민간인만 겪는 것이 아닙니다. 러시아에 지원한 이들이 종종 학대, 고문, 심지어 살해당하기도 합니다. 이 매체는 러시아의 하급 장교들이 자신들의 병사들을 어디에 배치할지 선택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원한을 가진 장교들이 병사들을 특정 지역에 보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장교들은 병사들을 자살 임무로 사살구역에 보내며 이 임무에서 누구도 살아 돌아올 것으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병사들은 아군의 총에 맞아 사망하거나 실종 처리됩니다. 이 모든 것은 최상위에서 시작됩니다. 정신분석가 알리나 푸틸롭스카야는 도이체 벨레 인터뷰에서 잔혹한 상관들도 자신들을 조롱하는 상관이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비현실적인 명령을 내리거나 필수 보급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이라고 푸틸롭스카야는 설명합니다. 이러한 고위 관료들은 외부 세계의 우월함, 무적, 번영의 이미지를 투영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관료들이 무적으로 보이길 바라지만 장교들은 전쟁에서 부하들의 대규모 희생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 논리가 미쳤어 보인다면 맞아요. 크렘린 밖 누구에게나 이건 미친 짓입니다. 기본적인 논리만 봐도 침략군은 가능한 한 많은 병사들을 살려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블라디미르 푸틴이 자신의 병사들에게 관심이 없더라도 말이죠. 사망자가 적으면 러시아 군대가 베테랑을 덜 잃어 우크라이나 공격이 더 강해집니다. 하지만 블라디미르 푸틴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서의 작은 진전도 그의 방식이 효과적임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러시아 군인을 블라디미르 푸틴처럼 볼 때만 의미 있습니다.
기술을 가진 인간을 자원이 아닌 소모품으로 보는 것입니다. 게다가 대화에서 지적하듯이 블라디미르 푸틴은 이렇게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하는 방식에도 기꺼이 집착하고 있습니다. 과거 소모전 전략이 러시아에 효과적이었기에 러시아는 현대 방식의 대규모 동원을 결합해 소모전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후자는 한 장소에 엄청난 수의 병력을 이동시켜 그 지역의 방어선을 무너뜨리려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러시아가 도네츠크의 포크롭스크시를 공략하는 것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러시아는 이곳을 공격하려고 십일월까지 십칠만 명의 병력을 모았습니다. 이 조합이 바로 고기 분쇄기를 만듭니다. 대화에서 언급했듯이 과거의 승리가 미래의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과 군사 계획자들에게는 군인들의 희생이 필요한 일처럼 보입니다. 부수적 피해, 그 죽음들이 아무리 필요해도요. 푸틴 입장에선 러시아 지도자가 국민에게 큰 희생을 요구하지만 그에 비해 보상은 거의 없다는 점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 매터스에 따르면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러시아가 얻은 영토는 단 이백사십삼 평방마일이었습니다. 이 기간이 약 한 달이라 젤렌스키의 수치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 영토를 얻으려 러시아군 삼만 명이 사망했다면 평방마일당 백이십삼 명이 희생된 것입니다. 그건 터무니없는 수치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백사십삼 평방마일, 이 러시아가 비슷한 병력 손실로 점령한 백육십오 평방마일보다 낫다는 점입니다. 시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십일일까지 큰 희생에도 성과가 적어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러시아가 곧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기사에서 블라디미르 푸틴은 러시아가 곧 압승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쟁연구소가 십이월 십사일에 발표한 보고서에서 드러난 것처럼 러시아가 이런 수준의 공격을 지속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푸틴이 더 긴 소모전과 연결돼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이러한 작전의 장기적인 물자와 인력 소모로 인해 크렘린이 원하는 다방면의 공세 작전을 계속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쟁연구소는 말합니다. 하지만 푸틴은 이를 자신의 의지를 관철하기 위해 더 많은 자원이 필요하다는 문제로만 인식할 뿐 자신의 병사들을 전혀 아끼지 않는 태도가 러시아의 막대한 전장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병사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전술에 대한 맹목적인 집착이 문제입니다. 그것이 푸틴의 몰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 푸틴의 근시안적인 접근에 대해 충분히 대가를 치르게 할 때만 가능합니다. 젤렌스키는 네덜란드에서 러시아에 더 큰 압박을 가하기 위해 더욱 강력한 경제 조치를 촉구하며 그 점을 강조했습니다. 푸틴이 자신의 병사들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자신의 발언을 이어가며 젤렌스키는 그래서 러시아 자금에 대한 강력한 결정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자금은 러시아에 맞서 방어하는 데 사용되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것을 지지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유럽 내에서 여러 유럽연합 국가들이 보유하고 있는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동결된 러시아 자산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계속되는 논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연합은 이천억 달러가 넘는 그 자산을 유럽연합 회원국들이 직접 보증하는 대출로 사용할지에 대해 논의 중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이 대출을 군사적, 사회적으로 자국을 지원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에 대한 저희 영상을 확인하시면 더 많은, 조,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상황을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유가 러시아 자산 동결을 압류하기로 한 것만큼 상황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많은 법적 문제가 걸림돌이지만 대출 아이디어가 우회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유럽연합은 계속 추진할 수 있습니다. 비비씨는 십이월 십이일 유럽연합 정부들이 러시아 자산을 무기한 동결하기로 합의했으며 이는 우크라이나의 대출로 제공하려는 준비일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러시아는 이에 불만을 나타내며 유럽 민간 투자자 자산 압류를 경고했습니다. 이 내용은 가디언의 십이월 십오일 보도에 따른 것으로 가디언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러시아는 약 이천삼백억 달러 손해배상을 유로클리어에 청구할 예정이며 이 업체는 동결된 러시아 자산 약 이천백칠십억 달러를 보유 중입니다. 이 압류는 유럽연합 대출 제한 관련 소송 준비로 보이며 결정은 이번 주 말 예정입니다. 어떤 법원 판결도 러시아에서 이루어질 것이며 유럽연합 판사들은 러시아가 내리는 어떤 판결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디언지는 러시아가 다른 국가를 압박해 유럽연합 회원국들이 판결을 따르도록 시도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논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푸틴과 크렘린 측근들이 러시아 자산 동결 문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네덜란드에서 젤렌스키가 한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결국 중요한 순간이 오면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로 죽으러 보내는 병사들보다 돈을 더 신경 쓴다는 겁니다. 러시아는 러시아군의 계속해서 증가하는 사망률 문제를 해결할 전략을 세우는 것보다 유럽연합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데 훨씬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러시아는 가능한 한 많은 돈을 원합니다. 러시아 자금을 빼앗는 건 우크라이나에 이롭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를 경제적으로 약화시키려 합니다. 러시아가 많은 군인을 사망시키는 상황에서 다시 그 전사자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러시아가 병력 보충에 점점 더 어려움을 겪고 있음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내부에서 병력 충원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십일월 씨엔엔은 러시아가 지원병 부족으로 외국인 전투원들을 뇌물이나 속임수로 우크라이나 전투 계약에 참여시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내 외국인 전투원 수는 알 수 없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백이십팔 개국 출신 외국인 전투원이 약 일만 팔천 명이라고 추정합니다. 우크라이나는 푸틴의 침공 이후 러시아 저의 삼십칠 개국 군인 약 이백 명을 포로로 잡아 외국 군인들이 우크라이나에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 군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러시아가 그들을 모집하는 과정에서 더러운 전술을 사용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국내 모집이 부진해지자 에이저른 뉴스는 러시아가 국내 모집을 어떻게 접근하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이 과정을 거의 비즈니스처럼 다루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기사에 따르면 이러한 모집이 점차 비즈니스 모델로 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공식 중개인들은 민족 공동체 내에서 활동하며 모집한 사람마다 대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푸틴이 자신의 병사들을 소모품으로 여기는 시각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채용에 돈을 지불하는 방식은 본질적으로 한 자원, 즉 돈을 다른 자원인 인력과 맞바꾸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죠. 기본적으로 모든 일이 그런 식으로 돌아가긴 하지만 대부분의 일자리는 사람을 모집한다고 해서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잔혹한 전쟁의 총알바디로 쓰이는 건가요? 이 매체는 러시아 모집 담당자들이 루블에 집착해 우크라이나에서의 실제 업무를 숨기거나 거짓 정보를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매달 삼만 명 이 목숨을 잃는 이들 중 상당수는 안전한 지원 역할을 약속받고 속아 모집됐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선으로 나가자 현실이 머리에 총알이 박히듯 강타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만적 관행도 오래 못 갈 것 같습니다. 라디오 프리 유럽 라디오 리버티가 시월에 보도한 바에 따르면 러시아가 대부분의 병력을 모집하는 많은 지역에서 이제 입대 보너스 금액을 대폭 줄이고 있습니다. 사마라는 완벽한 예시입니다. 사마라에서 모집된 지원자들은 원래 삼백육십만 루블, 즉 약 사만 오천오백사십 달러의 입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이제 서명만 해도 사십만 루블, 즉 약 오천 달러만 제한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파병 자금이 고갈되고 있다는 신호일까요? 그렇다면 젤렌스키 대통령이 유럽의 러시아 재정 제재를 촉구한 것이 더욱 타당해집니다. 러시아인들을 우크라이나로 유인한 자금이 끊긴다면 말이죠. 곧 계약 서명 예정입니다. 그리고 만약 신병 유입이 러시아에게 문제가 된다면 우크라이나는 매달 푸틴의 군인들을 기록적으로 많이 사살하는 지금의 방식을 계속 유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무언가가 결국 변해야 할 것이고 그 무언가는 러시아가 소모전 방식을 지속할 수 있는 능력이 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미 러시아가 문제를 겪고 있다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크라이나의 전선이 커져 강력한 공격을 이어가지 못하고 방어선도 방역을 막기엔 약해졌습니다. 전장의 진실이 블라디미르 푸틴과 러시아의 지배적 강국이라는 그의 모든 이야기를 따라잡고 있습니다. 그의 전선 부대보다 더 빠르게 그 주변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우크라이나 내 러시아 손실 관련 영상을 보시려면 영상 확인 후 The Military Show 구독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